아, 이제 여러분들 안되겠다. 누프로해커 룰 진짜 존내 강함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 누프로해커 나루토 편 두두두두둔 두두둔 마인크래프트 누프로해커 나루토 편. 자, 마크 누프로해커 나루토 편이고요. 오늘 나루토 편 다섯 명의 나루토 캐릭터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은 뭐 삼 단 진화가 있지는 않습니다. 어, 다시 원래대로의 누프로 해커로 돌아왔는데, 그렇다고 해서 다 똑같은 기본만 있다는 건 아니고 어, 참가자들 자유로 오늘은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한번 오늘 맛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 자, 볼까요? 자, 과연 자, 첫 번째 캐릭터는 아, 가라눕. 네, 잘했는데요? 팡호님 좀 잘하네. 약간 프로를 위협할 만한 그런 눕이네. 가라가 약간 기럭지가 좋아 보인다. 그리고 이제 모래 기술을 쓰죠. 가라는 모래 능력자입니다. 뒤에 이렇게 호리병을 갖고 다니면서 그 호리병에서 모래를 꺼내서 사용해요. 가라는 그리고 스모키 화장을 좋아하죠. 음. 가라가 원래 빌런이었는데 착한 편으로 돌아온 전형적인 빌런이었다가 약간 드래곤볼로 따지면 베지터 같은 포지션이에요. 피콜로인가? 아, 피콜로네. 음. 어, 대음. 음. 자, 가라 프로! 어, 음, 가라 프로. 뭐지 이거? 아, 이 모래로 자기를, 모래를 단단하게 만들어서 본인을 지키는 기술. 아, 근데 가라 프로는 이 가라가 이 안에 있어서 잘 볼 수가 없어요. 우리 낭콩님이 <laughs> 해주셨는데, 아, 그래도 이쪽으로 보니까 확실히 가라 바지 같은 거 보면은 훨씬 퀄리티가 좋죠? 눕보다. 신발도 그렇고. 하급 닌자 시험 가라 약간 그 느낌. 어, 뒤에 호리병하고의 색깔을 확실히 두었고요. 그래서 역체감을 느껴보죠. 아, 확실히 역체감이 많이 드네요. 어, 기술에 좀 가린 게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이건 연출이니까요. 음. 잘 봤습니다. 가라 프로 킹아. 자, 가라 해커입니다. 아, 누프핵 유일한 개근이야? 야, 이리 감사할 때가. 그리고 또 룰렛 운이 좋으시네요. 아, 매덕. 자, 가라 해커입니다. 누님은 죽어서도 가라님을. 아, 음, 무슨 장면이었지? <laughs> 기억이 안 난다. 어, 아, 이 무슨 어머니? 사 차 대전? 아빠 예토전생? 가라 엄마예요? 아, 뭔가 이렇게 모래로 만든 기술이 뭔가를 지켜주고 있는 본인을. 아, 가라 울고 있네 지금. 아, 오, 훌쩍훌쩍 가라가 울고 있고 호리병이 있고 뒤에서 기술로 표현해 주셨네요. 가라의 이런 엄마의 기술. 나루토 어디쯤에 나오는 거였더라 이거?
아, 카게들 예토전생할 때 엄마가 본인을 지켜주는 뭔가 이런, 예, 가아라가 우는 모습, 이 장면을 연출해 주었습니다. 솔직히 드래곤볼은 다 똑같아요. 다 장풍이야 그냥. 어, 그리고 손발로 존내 빨리 싸우는 거 다 부셔지고 그냥 이런 건데, 나루토는 또 스킬의 표현도 중요하기 때문에 예, 우는 얼굴 봐달라고요. 어, 눈물이 떨어지고 있네요. 우는 모습도 표현 잘했고, 어, 명암도 잘했습니다. 어. 가아라는 근데 좀 누프로 해커가 가아라 크기 자체는 다 동일하게 돼가지고 연출의 그런 승부였던 것 같습니다. 가아라 이제 해커가 연출이 멋있었죠. 예. 난 요즘 누프로 해커가 제일 재밌어. 어떻게 나올지 보는 기대하는 맛이 아주 쫄깃쫄깃해. 예술혼을 불태웠습니다. 자, 다음 눕 작품입니다. 누프로 해커 나루토 편 두 번째 눕 작품은 아, 오로치마루. 아, 뭐야, 이분도 잘하네. 아, 여러 마리의 뱀을 소환해서 뱀들이 공격을 가고 있고, 큰 뱀, 작은 뱀, 애기 뱀 뭐 다 가고 있어요. 앞에는 뭐 포켓몬인가요? 누구죠? 누군가가 지키고 있고요. 나인테일이니? 아, 구미라고? 아, 구미 왜 이렇게 작아? 얼굴은 뭐 오로치마루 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얼굴 허연 건 똑같은데 배, 어, 혀 길고, 옷은 오로치마루의 허리끈, 눕인데도 허리끈을 이렇게 잘 재현했다고? 당신은 눕이 아니야. 거의 프로급이야. 예, 오로치마루의 그 음침하고 무섭고 사악한 그 느낌 없고 그냥 바보, 동네 바보 같은데 약간 좀 세게 미친 바보 같아요. 아, 오늘 눕 수준이 여태까지 중에 제일 높은데? 어, 이거 큰일 났는데? 프로들? 프로 해커들 큰일 났어요. 잘 봤습니다, 포도바님. 오로치마루 앞에 앞머리 파마했네요. 자, 밤으로 하고 봐주세요. 아니, 프로부터 좀 힘이 들어갔는데 여기는? 자, 오로치마루 프로 들어갑니다. 쑥. 어? 아, 뭐 잘한 것 같은데 안 보입니다. 잘. 어, <laughs> 자, 잠깐만요. 자, 좀 밝게. 아, 이 정도로. 아, 뭔가 기술을 쓰는 것 같은데 거의 해커라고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어, 프로입니다. 프로인데 오로치마루 검을 사용하고 검기를 사용해서 뭔가 오히려 뭔가 오로치마루 얼굴이 없으면서 눕하고 <laughs> 크게 다른 점. 잠깐만요. 역체감 나눠 볼게요. 어, 이 오로치마루도 <laughs> 나쁘지 않은데? 스킬에 너무 몰빵하다가 또 본체가 살짝 약해진 느낌이 들긴 하는데 기술을 포기하고 오로치마루에 좀 더 집중하는 게 <laughs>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약간의 아쉬움은 남습니다. 예. 또 역시 누프로 해커 종종 있는 일이죠. 자세는 좀 좋았어요. 예. 어, 오로치마루 역체감, 아, 역체감이 <laughs> 별로 안 느껴져요. 큰일 나서 역체감이 좀 안 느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갈까요? 해커 위로 올라가 주세요. 아, 음, 아, 이렇게 기술을, 아, 입에서 뱀이 존나게 많이 나오면서 구미가 또 이거 당하고 있는. 아, 그러면서 이 주변에 약간 구름 같은 거 나루토, 그 다음 위에 뱀 모양. 귀엽네요. 근데 살짝 뒤에 볼까요? 보 <laughs> 아, 등에 이 허리띠까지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도 이렇게 어, 신경을 썼네요. 예.
누가 민초 먹고 토하냐 유유.
네, <laughs> 미쳐 먹었대. 원래 손이 존내 얇아가지고 손이 존내 징그러운데 살 먹고 퉁퉁 손이 불었어.
사오정 나바.
어, 어 살쪘어. 살찐 오로치마루. 어, 먹은 거 다 토하고 있어요 지금. 오로치마루 여기는 좀 눈이 좀 뱀눈이 확실히 재현됐네요. 이빨도 재현됐고 뱀도 막 튀어나오고. 음. 해루석이라고요? 어, 오로치마루 해커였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킹에. 음. <laughs> 야, 눕 오로치마루가 오로치마루 느낌이 가장 <laughs> 가까웠던 것 같긴 해. 야, 눕이야. 약간 재평가되는 느낌이 살짝 있어. 음. 자, 세 번째 눕 캐릭터는 뭘까요? 아, 카카시. 얼굴만 만들었네요, 무지성으로. 예. 아, 뒤에 사륜안 좀 만화경 사륜안 좀 그려줬네요. 어, 눈도 일자로 아주 잘 배웠네요. 음, 뭐, 예. 어, 할 말 없네요. 예. 하긴 뭐 누비니까 다 용서되는 부분인데, 예. 어, 좀 이렇게 입체적으로 했으면 그래 도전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 어쨌든 뭐 좋았습니다. 카카시 지우개 잘 봤습니다. 어, 약간 화났네 카카시. 자, 카카시 프로 보겠습니다. 즐겁게 봐주세요. 카카시 프로. 어, <laughs> 어, 카카시 프로구나. 아, 음, 뭔가, <laughs> 뭔가, 음, 살짝 오늘 눕하고 프로하고 <laughs> 살짝, 음, 살짝 차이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사스케냐? 아, 사스케가 숨어서 보고 있고 나루토가 있고요. 아, 이 사쿠라 숨바꼭질 그거네. 방울시험. 어. 아, 이거 진짜 이때가 진짜 개재밌었지. 어, 잠깐 그 오로치마루가 <laughs> 음, 잠깐만, 이 정도가 눕이잖아. 음, 우리 다음부터 누프로 해커 점수대로 기준 주지 않고 누프로 해커표 따로 만들겠습니다. 여태까지 한 누프로 해커를 통틀어서 어, 따로 만들겠습니다. 어, 잘 봤습니다. 음, 오로치마루가 오늘 지금 거의 몇 킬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어, 자, 대음. 자, 어, 우리 그 얼음이님. 네네네. 오 초 동안 정면 벽을 바라봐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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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인술 맺는다. 어, 맺었다. 가면 되죠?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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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킬인가요? 아, 뇌절을 사용하는 카카시. 아, 뇌절. 음, 뇌절. <laughs> 잘했어요. 예, 잘했는데, 왜 이렇게 카카시가 작지? <laughs> 뭐 다 연출로만 갔네 이거? 아, 이제 여러분들 안되겠다. 누프로해커 룰 진짜 존내 강화합니다. 룰을 존내 구체화할게요. 근데 평소보다 한 시간씩 더 만들었는데 어떻게 평소보다 작게 나오지? 어, 뒤에 표지판 봐줘.
빨리 끝내야 하는 줄 알고 자꾸 빠르게 만들었다가 시간이 다.
아, 이런 거 약간 어 이런 거 전혀 아닌데. 음, 연출하지 말라고 했는데 연출해서 다 망했어요 지금. 네. 어, 누프로해커 내가 분명히 본체를 크게 만들고 연출하지 말라고 했는데, 예, 그래. 원래 또 망하는 게 있어. 원래 그렇게 건콘도 계속 리뉴얼 되면서 살아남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오늘이다. 누프로해커 최초 리뉴얼.
리얼 만화 작품 재현.
우리 네다섯 번째 라인이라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음. 자, 대음 눕.
자, 이제 해커 나와주세요.
아, 사스케. 이타치 탈주하기 전 사스케. 아, 귀엽네. 이거 좀 잘했네. 오늘 눕 중에 제일 마음에 든다. 뭔가 눕스러우면서 뭔가 어 뒤에 포켓몬이, 아, 야, 부채구나. 어, 수리검 약간 몇 개 있고 뒤에 나무 구름 있고. 예. 음, 귀엽네요. 예. 자, 사스케 잘 봤습니다. 이거 마음에 들어요, 사스케.
연출하면 밴하자 밴.
자, 지금 두 줄 완벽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자, 사스케 프로. 어, 음, 괜찮았어요. 음.
중급 닌자 승급시험 처음 가아라한테 치도리 쏘기 위해 벽에 매달려 기모으는.
사스케 치도리 한자 써줬네요. 예. 얼굴은 조금 만화로 그렸지만은 좋아졌습니다. 예. 그래도 역체감이 느껴지죠? 이러면 일단은 성공인 거예요. 역체감이 느껴지면 일단 성공인 거예요. 자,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더 해커가 더 위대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자, <laughs> 어, 좋았고요. 사스케 좋았어. 아이, 괜찮아. 자, 대음 비오게 해주세요. 자, 사스케 해커 보겠습니다. 사스케 해커 들어갑니다. 오! 이거지! 어! 어, 사스케 그거. 어. 아, 사스케 그 그거죠? 무슨 계곡에서 나루토랑 싸울 때. 어, 무슨 계곡에서 흑화 모드에서 싸울 때. 아, 그거네요. 아, 근데 색깔을 약간 흑백 느낌으로 좀 해주셨네요. 근데. 어, 뭐야? 번개 뭐야? 아, 종말의 계곡. 아, 예, 예. 어, 그래도 뭐 명함이 다 있고요. 이 사스케 특유의 이 포즈. 그 다음에 이렇게 사스케 약간 치도리, 치도리. 어. 아, 그 다음에 사스케 날개 달린 거. 근데 이게 앞에서만, 앞에서 봤을 때는 완전 완벽한 사스케인데, 이제 이렇게 봤을 때 <laughs> 앞에 올인했어요. 예. 좋았어요. 그래도.
각도의 녀석.
킹아.
여기는 나가는 문. 자, 사스케 역체감. 음, 어, 어, 아, 사스케 좋았습니다. 예, 예. 사스케 <laughs> 좋았습니다. 어, 마지막 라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지막 눕 어떤 인물일까요? 아, 나루토. 아, 예, 예, 잘했네요. 다중 카게 분진노 주츠 그림자 분신을 써서 이때 진짜 걔 전율이었는데. 둔둔 둔 뚜둔 하 스리야 뚜두두루두 뚜루두 뚜루루루. 이때가 분신 개많이 한 거 저 전율이었는데. 일단 분신했다는 모양으로 두 개 만들어주고 어, 다른 거 여러가지. 어. 초반에 나오는 장면이죠, 명장면. 근데 티모처럼 됐네 진짜 여기가. 아, 서클랩 받기 전이구나. 뒤에 이루카 센세 잘 봤습니다. 나루토 눕 좋았어요. 음. 자, 나루토 프로입니다. 과연 어떤 나루토 프로가 준비되어 있을까요? 나루토 프로! 어, 오늘 프로 중에 제일 잘했다. 이분이 저번에 제키춘 하신 분인가? 어, 딱 정말 나루토에만 모든 힘을 쏟아넣은, 어, 귀엽게 잘 됐어. 나루토 그 자체야. 야, 나무에 표창 하나 딱 꽂혀있는 거 완전 센스 미쳤고. 어. 아, 업로드각 살려주나요 나루토 라인? 아, 나루토 사스케가 캐리하자. 옷도 핏감 있게 잘 입, 입혀, 입혀진 것 같고, 목도리 같은 것도 약간 핏감 있게. 킹아. 자, 대음 볼까요? 자, 나루토 해커 가보겠습니다. 아, 네. 아, 나센 슈리켄을 던지는 나루토. 이거는 여기저기서 봐도 모든 각도에서 다 약간 거, 약간 거북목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어 굉장히 잘했죠. 아, 뒤에 구미호도 살짝 그려주셨고요. 아, 육도선인 모드. 아, 이 뒤, 이 뒤에 이 동그라미 떠다니는 거. 음, 잘했습니다. 예. 어, 나루토 살았네요. 음, 킹아. 어. 자, 이렇게 돼서 오늘 <laughs> 누프로 해커 오늘 좀 빨리 끝난 듯한 느낌이, 오늘 좀 오래 만들고 빨리 끝난 느낌이 좀 있는데, 어, 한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어, 우리 가라 눕, 가라 프로, 어, 가라 해커, 오로치마루 눕, 오로치마루 프로, 아, 오로치마루 해커, 카카시 눕, 카카시 프로, 카카시 해커. 자, 사스케 눕, 사스케 프로, 어, 사스케 해커, 예. 어, 나루토 눕, 나루토 프로, 어, 나루토 해커. 투표 가겠습니다. 어, 오늘의 우승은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프로 발표. 나루토, 예. 킹아.
우리 해커 발표 나루토 사스케 삼 위가 가아라. 예, 나루토랑 사스케랑 열 표 차이밖에 안 났네. 어, 어, 그래가지고 삼 위 가아라 해서 이렇게 킹아, 어.
나 다음부턴 프로로 좀 보내줘.
나도.
나는 프로 가야 될 것 같아.
나 다음부터 눕으로 보내줘. 아니, 뽑지 마.
뽑지마는 뭐야? 신청은 한다는 거야? <laughs> 씨발, 뽑, 뽑지마는 뭐야? 오늘 누프로 해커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살짝 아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laughs> 악플 달지 말아주시고요. 다음에 좀 더 강화된 누프로 해커 플러스로 찾아오겠습니다. 누프로 해커 플러스가 기대되신다면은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봬요. 감사드립니다. 킹아! 앙 유바. 자, 나루토 어, 뭐 어디 갔어? 아, 이건 뭐야? 언제 했어 이거는? 응, 없어.